예, 안녕하십니까. BMW 용산 임채훈 과장입니다. 현재 이 차량은 출고 대기 중인 차량인데 썬팅이랑 이런 기타 작업들 다 해놨고요. 대표님께서 이 차량의 엠블럼을 앞, 뒤, 그리고 휠 네 개의 캡을 오십 주년으로 변경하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직접 구매를 했습니다. 아, 휠캡 네 개고요. 그리고 여기 두 개 안에 앞뒤 엠블럼이 큰 게 있습니다. 정품으로 구매를 했고요. 이 정품 총 가격은 정품가로 사십삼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리고 조금 저희가 직원가로 해서 조금 저렴하게 샀고 직접 셀프 시공이 가능하니까 제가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도 유튜브 영상 보고 따라하는 건데 여러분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선 마스킹을 좀 해줘야 되는데요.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를 이제 준비하시면 되는데, 좀 사기 그러시면 오십시오, 저희 전시장에. 예, 제가 요런 거라도 드리거나 아니면 제가 대신해서라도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조금 요렇게 덮어서 여기로 요렇게 살짝 덮은 다음에 안으로 넣어줄 거고요.
예전에 이제 이 마스킹 테이프 같은 경우는 예전에 집에서 셀프 도매, 도배, 셀프 도매, 아, 발음이 안 되네. 옛날에 집에서 셀프 도배를 한 적이 있거든요. 페인팅. 아.
예전에 요런 거 저 셀프 페인팅을 집에서 한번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. 첫 자취할 때. 그때 한번 요렇게 마스킹을 해봤던 기억이 나는데 오랜만에 합니다. 네, 이렇게. 테이프가 좀 두꺼운 편이라서 어, 주변에 잘 붙여놓으면 기스도 안 나고 안전하게 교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테이프는 아깝지 않습니다. 도장면이 혹시라도 상처나는 게 더 위험하니까 꼼꼼하게 잘 붙여주고요. 네, 여기 보시면 네, 완전 방패처럼 둘러놨습니다. 여기 주변에 주변 이렇게 벌려줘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좀 넣어주고요. 네, 이렇게 넣어주고요. 필름이나 뭐 피피에프를 하시는 분들이나 어, <clears throat> 랩핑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전문가겠지만, 그래도 저희는 자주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면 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.
준비물은 요런 것들이 필요합니다. 헤라, 헤라죠. 요렇게, 요거 이제 썬팅할 때 사용하시는 헤라고요. 요것도 흔히 핸드폰 같은 거 저희 필름지들 셀프 시공들 많이 해보셨을 텐데 그럴 때 사용하시는 요런 헤라들입니다. 꼭 요런 거 아니더라도 왜 이제 자전거 타이어 교체하실 때 쓰는 그런 조그만 헤라라든가 요런 뭔가 좀, 어, 소프트, 약간 좀 중간 정도의 소프트함과 하드함을 다 갖추고 여기 표면이 날카로워서 뭔가 밀어 올릴 수 있는 이런 도구라면 될 것 같고요. 어, 드라이버나 이렇게 너무 딱딱한 걸로 하면은 이 도장면이 찌그러지거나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걸 사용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소리 들리셨죠? 네, 이렇게 뿅 하면서 예, 빠졌습니다. 깔끔하게 예, 요거가 빠졌고요. 요거 하나 어디다 붙여놓고 예, 보관하고 싶은 정도입니다. 네, 됐고요. 네, 요거를 이 상태 그대로 설치해 보겠습니다. 두둥. 예, 새로운 오십 주년 엠블럼입니다. 정품이고요. 아까 여기 설치했던 그 자리 그대로 여기에다가 놓고, 어, 소리 들리시죠? 예. 예. 그리고 스티커 한번 떼어보겠습니다. 너무 꽉 낀 채로 하면 이 스티커가 다 안 뜯어질 것 같아서 살짝만 붙여놓은 상태로 예, 스티커를 제거하고요. 예, 아, 깔끔합니다. 이제 완벽하게 안으로 좀 더 눌러주면 끝! 이야, 완벽합니다. 어떤가요? 좀 깔끔하죠? 예. 예, 기존 대비해서 네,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도장면 손상도 없이 깔끔하게 다 되었고요. 예, 아주 정리가 잘 되었습니다. 뒤에랑 바퀴 네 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런 헤라를 가져왔습니다. 음, 요런 헤라 좀 필요할 때 딱 들어가고요. 이거 지금 이렇게만 건드려봐도 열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혹시나 개수가 날 수 있으니까 네. 네, 스티커 붙여주고요. 다시 끝에 밀어주고 얘를 쑥 넣어서, 어휴, 빠질 듯 말 듯.
예, 툭 하면 빠질 것 같은데 안 빠져. 버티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. 음, 됐다. 예. 예, 툭 빠지죠? 가볍게 빠지죠? 예, 가볍게 빠집니다. 뒤에는 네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그냥 툭 하면 쉽게 빠지고요. 빈 구멍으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안에 보면 저 안에 있죠? 여기, 여기 구리스 발라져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고요. 네, 똑같이 생긴 얘를, 예, 동일하게 생겼죠? 얘를 그냥 기왕이면 M 로고랑 똑같이 이렇게 M이 저기 있으니까 예, 똑같이 음, M 로고에 맞춰서 예, 네, 이렇게. 그래서 사실 요것도 이렇게 해서 잘 돌리면 돌아갑니다. 역시나 마스킹 해주고요. 밑에 부분 좀 더 두툼하게 잡아주고 헤라를 쑥 넣어서 살짝 들렸을 때 잡아주고 다시 한번. 네. 한두 번 해보니까 바로 요령이 생깁니다. 어렵지 않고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. 다시 떼주고요. 갖고 있던 새로운 엠블럼 M 로고에 맞춰서 네, 장착해줍니다. 간단하죠? 예. 테이프 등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잘 붙여주시고요. 양쪽 끝을 잡고 이렇게 툭 빼주면 예, 잘 빠집니다. 방금 보셨죠? 예, 이렇게 해서 빠시면 되고요. 역시나 기존에 있던 로고를 예, 수평에 맞춰서 장착해주시면 끝! 이번에는 뒤 트렁크입니다. 역시나 이 정품 비엠더블유 이 엠블럼이 준비되어 있고요. 역시나 아까와 똑같이 마스킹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는 구조가 조금 더 어렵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요거 좀 잘 빠질지 모르겠으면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역시나 엑스포 같은 경우는 어, 요 버튼을 통해서 이 트렁크를 열어주기 때문에 예, 문을 좀 잠그고 오겠습니다. 잠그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이제 반응을 안 합니다. 어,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서 꼼꼼하게 더 넣어주고요.
혹시 모르니까 키스가 날 수 있으니까 틈이 여기 존재하는데요. 요 엠블럼과 요 그 트렁크 버튼 사이에 이 틈에 헤라를 넣어줄 겁니다. 여기에 넣어주면은 쉽게 분리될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일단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네. 틈에 쑥. 어, 잘 들어갑니다. 잘 들어가긴 하는데 네, 됐습니다. 예, 요런, 어, 쓰리엠 테이프로 붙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요렇게 스티커 형태로 생겼고 오십 주년 로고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스티커 그냥 가볍게 떼고요. 여기다 붙이면 되는데, 아이고, 이거부터 뗄 걸 그랬습니다. 구멍이 홈이 여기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. 이 홈이 두 개 있어서 이대로만 여기에 설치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, 네, 아, 바로 되네요. 이거 이렇게, 네, 뚜껑이 열릴 수 있습니다. 네, 열어서 이렇게 살짝 제낀 다음에 좀 더 떨어지지 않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끝! 끝났습니다, 여러분. 네. 어, 지금 뒤 그리고 저기 휠 한 군데, 역시나 앞측 보실 수 있고, 네, 전면 역시 붙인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도 역시나 붙어 있고요. 그리고 뒤에까지 완벽하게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로고 교체 한번 해봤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BMW 임채훈 과장이었습니다.